피로회복에 도움을 주는 식품은 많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몇 가지는 특히 뛰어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피로회복을 돕는 11가지 효능이 높은 식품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식품들은 당신이 에너지를 회복하고 피로를 해소하며 일상생활에서 더 나은 성과를 얻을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당신은 어떤 식품들이 피로 회복에 도움이 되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계속해서 읽어보세요. 이 글에서는 다양한 활력을 안겨주는 식품들에 대해 알아볼 것입니다. 집중력을 향상하고 스트레스를 완화하며 활력을 회복하는 데 도움을 주는 11가지 식품에 대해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이 식품들을 소비하면서 당신은 더 나은 피로회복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정말 흥미롭지 않나요? 그러면 계속해서 읽어보세요. 피로회복은 우리 일상에서 자주 겪는 문제입니다. 장시간의 업무, 스트레스, 부족한 수면 등으로 인해 우리는 피곤하고 피로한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피로를 해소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휴식과 영양분이 필요합니다. 식품은 우리가 피로를 회복하는 데 도움을 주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초콜릿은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 있는 식품 중 하나입니다. 초콜릿에는 카카오가 함유되어 있는데 카카오는 피로회복에 도움을 주는 많은 영양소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카카오는 항산화 작용을 통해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몸의 에너지 수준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초콜릿은 세로토닌이라고 불리는 호르몬을 활성화시켜 기분을 개선시킵니다. 초록색 채소. 초록색 채소에는 비타민C와 비타민 K, 마그네슘, 철분 등 다양한 영양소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영양소는 항산화 작용을 통해 피로 회복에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면역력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초록색 채소는 식이섬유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소화를 도와주어 더 많은 영양소가 흡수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녹차는 피로회복에 많은 도움이 되는 음료입니다. 녹차에는 카페인과 엘테아닌이 함유되어 있는데 이 두 가지 성분은 에너지 수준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고 피로를 감소시킵니다. 또한 녹차에는 항산화 작용을 하는 카테킨이 포함되어 있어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버섯은 피로회복에 도움을 주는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버섯에는 비타민 D와 비타민 B, 아연, 셀레늄 등이 있어 면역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피로를 감소시키고 신진대사를 촉진시키는 역할도 합니다. 특히 버섯은 비타민 B12를 함유하고 있어 피로 회복에 매우 유용합니다. 검은 콩. 검은 콩은 피로회복에 도움을 주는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검은 콩은 단백질, 식이섬유, 철분, 칼륨 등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에너지 수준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검은 콩은 항산화 작용을 하는 앤트시아닌이 포함되어 있어 면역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아보카도. 아보카도에는 피로회복에 도움을 주는 다양한 영양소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아보카도에는 단백질, 식이섬유, 비타민 E, 비타민 C, 칼륨 등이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어 피로를 감소시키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아보카도는 건강한 지방인 단일 불포화 지방을 함유하고 있어 몸에 에너지를 공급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요거트는 피로회복에 도움을 주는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요거트에는 단백질, 칼슘, 비타민 D 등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피로 상태를 회복하고 에너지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요거트에는 유산균이 함유되어 있어 소화 기능을 개선시키고 면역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검은 콩두유. 검은 콩두유는 피로회복에 도움을 주는 다양한 영양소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검은 콩두유에는 단백질, 식이섬유, 비타민C, 비타민 E, 비타민 K, 철분 등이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어 피로를 감소시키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검은 콩두유는 항산화 작용을 하는 안토시아닌이 포함되어 있어 신진대사를 촉진시키는 역할도 합니다. 쉐이크는 피로회복에 도움을 주는 다양한 영양소가 함유되어 있는 식품입니다. 쉐이크에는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 비타민, 미네랄 등이 포함되어 있어 피로 상태를 회복하고 에너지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쉐이크는 소화가 편하고 흡수가 빠르기 때문에 식사 대용으로 사용하기에 적합합니다. 홍삼은 오랫동안 피로회복에 사용되어 온 대표적인 식품입니다. 홍삼에는 다양한 활성 물질이 함유되어 있는데 이러한 활성 물질은 피로와 스트레스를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홍삼은 항산화 작용을 하는 물질이 함유되어 있어 면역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피로회복에 도움을 주는 다른 식품들. 위에서 언급한 식품들 외에도 피로회복에 도움을 주는 다른 식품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바나나에는 탄수화물과 비타민 B6, 칼륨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피로를 감소시키고 에너지를 공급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달고기에는 단백질과 비타민 B, 철분 등이 함유되어 있어 피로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그 외에도 고등어, 스파이시 음식, 견과류, 생강 등도 피로회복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식품들입니다. 피로회복을 위해서는 적절한 휴식과 영양분이 필요합니다. 식품은 피로를 회복하는 데 도움을 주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위에서 언급한 식품들은 피로회복에 도움을 주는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어 우리가 피로 상태를 해소하고 에너지 수준을 회복하는 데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식품들을 적절히 섭취하여 피로를 회복하는 노력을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FAQ 1. 어떤 식품들이 피로 회복에 도움을 주는지 알려주세요. 일반적으로 피로 회복을 돕는 식품들은 에너지를 공급하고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영양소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과일들은 천연 설탕과 비타민C를 함유하여 에너지를 제공하고 면역 체계를 지원합니다. 또한 견과류와 씨앗은 건강한 지방과 단백질을 제공하여 체력을 증진시키고 피로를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농산물인 채소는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 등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어 피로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홍삼, 매실차 등 허브차도 피로 회복을 돕는 데 효과적입니다. 2. 어떤 음식을 섭취하면 피로가 빨리 회복될까요?
피로 회복을 가속화하려면 단백질과 탄수화물, 그리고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한 식품들을 섭취해야 합니다. 우리 몸은 이러한 영양소들을 이용하여 피로를 극복하고 회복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닭 가슴살이나 토마토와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고등어는 단백질과 지방을 공급하여 피로 회복을 돕습니다. 또한 바나나와 견과류는 에너지를 제공하는 탄수화물과 비타민 B, 비타민 E, 마그네슘 등의 영양소가 피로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3. 야채와 과일은 피로 회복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야채와 과일은 피로 회복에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는데 그 이유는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녹색 채소인 시금치와 케일은 철분과 비타민C를 함유하고 있어 피로 회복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오렌지, 파인애플, 딸기와 같은 과일들은 천연 설탕과 비타민C를 함유하고 있어 에너지를 제공하고 면역 체계를 강화하여 피로 회복을 도와줍니다. 4. 피로 회복에 도움을 주는 허브차는 어떤 종류가 있나요? 피로 회복을 돕는 효과적인 허브차의 종류에는 홍삼차, 매실차, 멘톨차 등이 있습니다. 홍삼차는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체력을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되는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매실차는 피로 회복에 도움을 주는데 매실의 신진대사 촉진 작용과 항산화 작용이 효과적입니다. 멘톨차는 피로 회복을 돕는데 멘톨의 상쾌한 향기와 효과적인 소염 작용으로 피로를 완화시키고 편안함을 가져다 줍니다. 5. 피로 회복에 도움을 주는 식품을 얼마나 섭취해야 할까요? 피로 회복에 도움을 주는 식품들을 적절한 양으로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개개인의 신체 상태와 활동 수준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건강한 성인의 경우 하루에 5회의 식사를 균형 잡힌 식단으로 섭취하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가능한 한 신선한 식재료를 사용하고 채소와 과일을 다양하게 포함시키며 적정한 영양소를 공급받도록 식단을 계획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하루에 충분한 양의 물을 마시고 적절한 운동과 휴식을 결합하는 것도 피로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